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할 때 혹간 염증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으니 이런 가능성이 더 적은. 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오늘은 척추 건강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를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척추 관련 증상들이 많이 있죠. 뭐 허리, 목 뿐만이 아니라 등에도 통증이 많이 있고요. 디스크라든지 척추관 협착증, 이 이외에도 척추의 통증을 어, 주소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 척추는 뼈니까 뼈 건강만 챙겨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척추를 비롯한 많은 관절의 통증들이 이 뼈를 받치고 있는 근육이 약해져서 오는 경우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근육 건강도 같이 봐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 척추 질환에서 이제 근육이 점점 척추를 잡아주는 근육들이 점점 감소하면서 척추 사이가 좁아지고, 아, 이때 통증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척추 뼈와 함께 그 옆에 있는 근육들도 같이 봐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이 근육을 어, 만들기 위해서 또 뼈를 건강을 튼튼히 하기 위해서는 음식을 잘 먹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건강 문제를 할 때 먹는 것이 팔 알이다, 팔십 퍼센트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어, 다이어트를 할 때도 어, 식단이 팔 알, 운동이 이 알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는 부엌에서 이루어지고 이십 퍼센트는 체육관에서 이루어진다 이런 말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서양에는 You are what you eat 라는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섭취하는 음식이 바로 여러분 몸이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맞는 말이죠. 우리 몸에 들어오는 음식물이 내 세포가 되고 골격이 되는 것이니까요. 그만큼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런 주제를 어, 잡게 되었습니다. 자, 척추 건강을 위한 음식 첫 번째는요, 바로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왜 식물성 단백질을 꼽았냐? 우리가 고기, 육류를 통해서도 단백질 섭취를 할 수 있습니다만, 우리 통증은 대부분 염증에 의한 것이고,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할 때 혹간 염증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으니 이런 가능성이 더 적은 식물성 단백질을 권해 드리는 거고요. 이 식물성 단백질에는 이 단백질 이외의 영양소가 또 풍부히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영양소들이 우리의 뼈 그리고 근육을 튼튼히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 근육을 만드는 원료인 단백질을 보급받되 소나 돼지, 닭고기 같은 육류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비록 단백질 함량은 떨어질지언정 부작용을 좀 줄이고 영양성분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따라서 식물성 단백질을 추천해 드립니다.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할 때요, 그 식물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파이토케미칼들을 함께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서 염증을 가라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척추 건강에 식물성 단백질을 권해드립니다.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그 다음은 바로 케일, 브로콜리, 시금치입니다. 아, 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초록색을 띠고 있죠. 이런 색깔이 앞서 말씀드렸던 파이토케미칼입니다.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를 어, 먹은 군에서 척추 통증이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 이런 음식들에서 항염증, 염증을 낮춰주는 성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케일, 브로콜리, 시금치와 같은 초록색을 띤 식물들이 우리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많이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그 다음은 바로 연어입니다. 연어는 앞에 식물성 단백질과 같이 염증을 악화시키지 않을 뿐더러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는 양질의 단백질입니다. 이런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여기에 함유되어 있는 오메가삼 지방산도 함께 섭취할 수가 있으니까요, 혈관 건강과 척추 건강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좋은 음식이 되겠습니다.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그 다음은요, 바로 허브와 향신료입니다. 우리가 터메릭이라고 부르는 울금 또는 강황을 어, 향신료로 부를 때 터메릭이라고 이렇게 부르죠. 강황은 커큐민이라는 유효 성분으로 유명한데요. 커큐민은 항암 작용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 항암은 결국 무엇입니까? 염증을 가라앉히면서 항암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강황과 울금 같은 터메릭이라고 불리는 향신료 이외에도 계피라든지 바질, 로즈마리 이런 향신료들도 항염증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척추 관련 통증이라든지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그 다음은요, 바로 베리류입니다. 베리라는 것은 뭐 스트로베리, 블루베리, 뭐 포도도 다 여기에 해당되겠는데요. 씨앗이 있고 어, 육즙이 있는 이런 과일류, 열매로 된 과일류를 말하죠. 이런 베리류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몇 끼니 먹은 군에서 통증 질환이 훨씬 좋아졌다는 이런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척추에 통증이라든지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요, 딸기를 비롯해서 블루베리, 라즈베리, 그다음에 포도 같은 것들도 드시면 척추의 통증이나 질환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그 다음은요, 바로 칼슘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척추는 뼈죠. 어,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하면 칼슘이죠. 칼슘이 많은 음식 뭡니까? 뭐 멸치나 뭐 각종 생선류, 그다음에 채소류에서도 칼슘을 많이 섭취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칼슘은 건강 보조식품을 섭취하기도 하고 처방을 받아서 칼슘 제제를 섭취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섭취와 흡수는 별개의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 칼슘을 많이 섭취한다고 한들 우리 몸에서 칼슘이 필요하다는 신호가 없으면 이 칼슘이 소변으로 다 나가버리게 됩니다. 그 먹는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소변으로 나가면 다행인데 이게 또 체내에 머무르면서 각종 돌, 결석을 만들면 더 골치 아프고 수술을 해야 되는데 더 나쁜 결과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이 이 칼슘이 필요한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우리 뼈가 건강한 스트레스를 받아야 아, 칼슘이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우리 몸에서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칼슘을 섭취하고 운동을 반드시 병행해야만 우리가 섭취한 칼슘이 우리 뼈로 어, 흡수되게 되니까요. 칼슘을 섭취할 땐 반드시 운동을 병행하시라, 이렇게 권해드리겠습니다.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바로 칼슘이었습니다. 자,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그 마지막은요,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에 대해서는 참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 중에 하나죠. 느끼하기도 하고 뭐 산에서 나는 버터라는 별명도 있을 정도로 좀 기름진 음식이기도 하죠. 칼로리가 높기도 한데요. 이 호불호를 떠나서 척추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이 아보카도 많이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아, 그것은 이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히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고, 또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음식 일 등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보카도 많이 드셔서 척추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척추 건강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이외에도 또 척추 건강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